청소의 혁신, 이걸로 끝내자. 힘들었던 청소가 이렇게 쉬워진 이유. 여러분, 가볍지만 강력한 성능 상상해 보셨나요? 오늘 홈리아 무선 청소기가 여러분의 먼지 고민을 확실히 해결해 드릴 겁니다. 청소에도 늘 남아있는 미세먼지, 또 무거운 청소기는 꺼내기도 힘들고 좁은 공간 청소는 더 어려우셨죠? 이 모든 불편함을 홈리아 무선 청소기 BLDC 모델이 시원하게 날려버릴 겁니다. 핵심은 바로 8만 RPM BLDC 모터와 22,000 파스칼의 압도적인 흡입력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먼지까지 완벽하게 제거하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죠. 게다가 가벼운 핸디형 디자인으로 손목 부담 없이 틈새 브러쉬를 활용해 좁은 공간까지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이제 청소가 귀찮은 일이 아닌 즐거운 경험이 될 겁니다. 실제 사용자분들도 가벼워서 매일 손이 가고 흡입력이 정말 최고다라고 극찬하시며 작지만 강한 성능에 깜짝 놀랐다는 반응도 많습니다. 이제 청소는 스트레스가 아닌 즐거움이 될 겁니다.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하는 홈리아 무선 청소기로 여러분의 공간을 완벽하게 바꿔보시는 건 어떠신가요?